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2차 귀환을 도왔던 바사의 왕이죠. 아닥사스다가 내린 조서에 대한 내용입니다. 본문은 원래는 주석을 찾아보니까 아람어로 기록이 되어 있고 또 뒤쪽에 있는 27절, 28절 그리고 앞에 있는 11절, 12절은 또 히브리 말로 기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한글로 읽지만 당시에는 이 두 가지 언어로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 그걸 우리가 염두에 두면 좋겠습니다. 2차 귀환을 돕는 아닥사스다 왕이 적극적으로 에스라를 도와주는데요. 그 도와주는 과정을 보면 아주 놀랍습니다. 그래서 이 아닥사스다 왕이 누구냐면 4장에서 보면 그 사마리아 땅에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적들의 고발 상소를 듣고 그 성전을 멈추게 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정말 180도로 바뀌어서 지금은 에스라의 최고의 지원자가 되고 에스라를 도와서 2차 귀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모든 상황과 환경을 만들어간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일단은 이 귀환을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과정에 세 가지가 드러나는데, 하나는 뭐냐면 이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이죠. 제사장 겸 학자죠. 이 사람을 세워서 그 민족의 지도자를 삼았다는 것. 그래서 그에게 권위를 부여했다는 겁니다. 이방인이지만 요즘으로 보면 종교인이지만 아닥사스다는 그를 정치적으로도 권위 있는 사람으로 세워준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귀환하는 데 있어서 조금도 문제가 되지 않도록 그 바사의 모든 관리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그런 권위를 주는 거죠. 두 번째는 13절, 14절이죠. 13절, 14절에 보면 나와 있는 내용인데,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조서를 내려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 좋다고 하는 해방을 선포합니다. 너희는 더 이상 바벨론의 바사에 속해서 있는 그런 포로가 아니라 마음대로 가도 좋다는 겁니다. 그 에스라의 영도하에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 좋다고 하는 조서를 내려줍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한 가지 더 있죠. 15절부터 마지막 한 25절까지는 26절, 25절 정도, 24절까지네요. 한 24절 정도까지는 그 귀환에 필요한 모든 비용을 국고를 들여서 준비해 줍니다. 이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가만히 한 몇 번 읽어보면요, 이게 무슨 정치하는 왕의 조서인지 아니면은 이 제사장의 어떤 명령인지 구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다만 거기에 이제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너희 하나님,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 이런 표현을 쓰지만, 그러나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을 예배할 준비를 갖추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존중해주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오늘 본문 25절 26절을 보면 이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모세의 율법이죠. 모세의 율법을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바사의 국법처럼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법으로 뭔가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이 모세의 율법을 그 나라의 국법과 똑같이 권위를 부여해서 에스라에게 그 법으로 다른 사람들을 재판도 하고 판단도 해줄 뿐만 아니라 그 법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걸 가르쳐 주라고 얘기합니다. 놀라운 일인 거죠. 근데 여기에 보면 이 모든 일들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정말 어떻게 이런 왕이 이렇게 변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할 정도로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는데, 그런데 거기에 이 에스라의 고백이 멋집니다. 에스라의 고백이 27절, 28절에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 내용을 정리해 보면 그렇습니다. 에스라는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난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닥사스다 왕이 이렇게 마음을 180도 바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환을 도와준 것은 하나님의 개입이 없이는 일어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도우셨고 이것을 에스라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은혜의 증거로 여깁니다. 멋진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저는 그래요. 하나님은 진정으로 변화의 하나님이시다. 오늘 크게는 두 사람을 변화시키셨죠. 아닥사스다를 변화시켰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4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 건축을 막았던 왕입니다. 조서를 내려서. 그런데 그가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환을 적극적으로 돕는 지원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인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지금 일어난 거예요. 불가능이 가능케 된 겁니다.
세상의 절대 권력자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리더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에스라의 변화입니다. 포로였죠. 포로인데 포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의 완전한 학자요 제사장으로 인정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도자로 추앙을 받는 것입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근데 에스라가 어떤 정치적인 색깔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연구하고 말씀을 가진 사람으로 그 사람들에게, 아닥사스다에게 인정을 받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세워진다는 겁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있습니까? 성도들에게 놀라운 변화를 선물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인정할 마음이 닫혀서 환경과 상황을 보면 이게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의문을 갖지만, 하나님은 그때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상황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는 자에게 보여주시는 놀라운 선물이 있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께 헌신하는 자에게 보여주시고, 또 그 과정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고 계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에스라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사실은 이 일의 실마리가 풀리게 되는데요. 말씀 충만한 한 사람이 세상 권력자보다 낫다. 그래서 얀 후스가 그런 말을 했죠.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 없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 이게 우리에게 신앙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에게 정의와 공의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걸 기억하시고, 말씀의 능력이 항상 우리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말씀에게 우리를 맡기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세상에 어떤 사람을 원하느냐. 우리 교회에 여러분 어떤 사람이 가장 강력한 사람입니까? 지금 어제 그제 말씀을 계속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이 강력한 사람이죠. 그 세상은 어떤 사람을 원합니까? 불신 세상, 아닥사스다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이 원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푹 젖은 사람을 좋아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푹 젖은 사람은요, 단순히 종교적이지 않습니다. 세상이 가지고 있는 어떤 법보다도 하나님의 법을 앞세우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말씀이 가지고 있는 힘으로 세상에 영향력을 드러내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세상의 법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훨씬 더 위에 있기 때문에 더 고차원적인 윤리, 도덕, 또 사회의 정의, 공의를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그 말씀에 푹 젖어 있는 사람요, 그런 사람을 세상도 원한다. 세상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된 한 사람, 말씀 충만한 참된 성도를 기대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요, 성도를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그 영향력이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라라고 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 불신자잖아요. 불신자가 하나님을 인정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멋있지 않습니까? 성도 한 사람의 삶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하나님이 존귀히 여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거룩한 통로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저는 진정한 성도의 모습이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바른 길로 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권력자가 하나님을 인정하게 만드는 것, 멋있는 모습이죠. 더 귀한 것은 이 에스라가 마지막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성도의 모습이죠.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첫 번째 딱 든 생각의 구절이, 여러분 누구 생각나셨어요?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 5장 15장 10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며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저는 성도의 마지막 고백은 바로 이런 고백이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매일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능력으로 하루를 열어가고 살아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단 하루도 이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은혜를 고백하고 우리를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우리도 또한 세상에 하나님의 그 존귀하심을 드러내는 거룩한 통로로 쓰임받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주님 주신 은혜로 오늘도 살아갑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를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할 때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하고 들려주고 보여주는 거룩한 복음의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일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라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평생 하나님의 영광을 자랑하는 하나님의 멋진 성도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